독일 회사 FlixBus는 이번 주 캐나다의 신규 버스 서비스를 런칭하는 것을 기념하며 고객들에게 십 달러 이하의 요금을 제공한다고 전했습니다. 지난주 캐나다에 진출할 것을 발표한 FlixBus는 토론토 오타와 구간 일부 고속 노선을 삼월 이십사일부터 사월 육일 사이 특별 요금 사 점 구구 달러로 제공한다고 전했습니다. 토론토 나이아가라 폭포 구간, 토론토 워털루 구간 또한 할인 혜택이 제공됩니다. 일부 구간에는 세인트 캐서린, 키치너, 구엘프, 미시사가에서의 정차를 포함하고 있습니다. FlixBus는 홈페이지를 통해 편리하고 저렴한 버스 서비스를 제공하는 것이 목표이며 당사는 언제나 최고의 할인 혜택과 더불어 안전하고 쾌적한 여행을 제공한다고 전했습니다. FlixBus의 버스 서비스는 저렴할 뿐만 아니라 버스 내에 여러 기술도 잘 갖춰져 있어 편리한 여행을 기대해 볼 수 있는데요. 모든 여행에 무료 와이파이가 장착되어 있으며 전 좌석에 콘센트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FlixBus의 북미 관리 책임자는 온타리오 시장은 북미에서 가장 활기찬 도시들이 있는 꿈의 버스 시장이며 이곳에서 시작할 수 있게 되어 매우 기쁘다며 이 서비스를 통해 온타리오 고객들이 현재의 기름값 상승이라는 상황에서 친환경 이동수단을 통해 재정적인 혜택을 누리며 이 멋진 주를 재발견할 수 있기를 바란다고 전했습니다. 오타와 토론토 노선은 목요일부터 월요일까지 운행되며 각 방향으로 매일 한 번씩 운행됩니다. 나이아가라 폭포 토론토 및 워털루 토론토 노선은 매일 운행되며 목요일부터 월요일까지 하루 두 번 운행됩니다.